정확한 철자는 아나그램입니다. 국어사전에도 없고요. 아그램이 무슨 뜻이죠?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어 사전에서 찾아봤더니 다음과 같이 나와 있더군요. 아나그램 word or phrase formed by changing the order of the letter in another word, word or phrase. 예를 들면 integral이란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에 사용된 문자 I N T R G R A L의 순서를 바꾸면 triangle이란 단어가 나오죠. 그러면 triangle은 integral의 아나그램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